안녕하세요. 황금키키입니다. 여자농구를 본지도 한 달이 훌쩍 넘었습니다. 올스타전 이후로는 농구장을 찾지 않고 있는데요. 이유는 커뮤니티에 올린 그대로입니다. 경기장에 앉아 있었더니 맘도 편치 않고 경기에 집중도 안 되고 게다가 촛불 집회 시간과 경기 시간이 겹치기도 하고요. 경기 관련 뉴스도 거의 안 보고 경기 결과만 띄엄띄엄 보아왔습니다. 지난 구일 우리은행과 삼성생명의 경기가 있었는데요. 경기 결과를 보고 뭐 또 졌구나 생각하다가 우연히 기사를 봤는데요. 사실상 승패가 끝난 상황에서 우리은행 이민지가 삼 점포를 성공시켰다. 삼성생명이 패배를 인정하고 수비를 포기한 상황이었다. 음, 또 그랬다고요? 위성우의 변명이 담긴 다른 기사를 봤더니 이민지가 두 자릿수 득점을 해서 자신감을 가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. 당시 한 자릿수 득점이라고 착각해서 공격을 지시했는데 이는 완벽한 내 실수였다. 경기 끝나고 하상윤 감독에게도 미안하다고 사과했다. 이런 변명을 실어줬더군요. 이걸 변명이라고요? 이민지 선수는 이제 고등학교를 갓 졸업한 어린 선수임에도 신인왕 후보에 거론될 만큼 빼어난 활약을 하고 있는 선수입니다. 이날도 마지막 삼 점 슛 포함 십오 득점을 했고 이 삼 점 슛을 던지기 전에도 십이 득점이나 올렸고 이미 삼 점 슛 두 개를 성공시킨 상태였습니다. 그런데 자신감이 부족해서 쏘라고 했다. 경기 끝나기 오 초 남기고 수비 없을 때 슛을 쏘면 자신감 팍팍 올라갑니까? 방송국 놈들 영상 쓰고 싶지는 않지만 제가 찍은 영상이 없으니 방송국 영상을 좀 보겠습니다. 십칠 초 팔을 남기고 육십 대 오십이, 우뱅이 팔 점 차로 앞서고 있고 삼성생명은 백캡을 유하은 신인 선수로 교체를 합니다. 백캡을 교체했다는 건 경기가 이미 끝났다는 걸 의미합니다. 십이 초 사에 이민지가 볼을 받고 시간을 보내다가 육 초 삼에 갑자기 돌아서서 삼 점 라인으로 갑니다. 그리고 슛을 던지고요. 삼성생명 선수들은 멀뚱히 바라봅니다. 그리고 강유림 선수가 우뱅 쪽을 한번 돌아보죠. 비슷한 장면이 있습니다. 위성우의 이런 작태가 처음이 아닙니다. 지난 이삼 이사 시즌 플레이오프 삼 차전입니다. 제가 쇼츠로도 만들었던 바로 그 장면입니다.
사 쿼터 이십오 초 정도를 남기고 삼십팔 대 오십사, 우뱅이 십육 점을 앞선 상황입니다. 박지현이 천천히 볼을 몰고 오고 그대로 시간을 보내는 듯 했습니다. 우뱅 선수들도 경기가 끝났다는 듯 하이파이브를 했고 삼성 선수들은 가운데로 모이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칠 초 즈음에 벤치 쪽을 흘끗 본 박지현이 육 초를 남기고 삼 점을 때립니다. 그러나 들어가지는 않았고 이때도 강유림 선수가 우뱅 쪽을 한번 흘끗 봅니다. 자, 이때는 십육 점이나 차이 나고 있었고 이십 점 넘게 차이 난 적도 있었던 경기였습니다. 자, 이때는 누구에게 자신감을 주려고 했던 겁니까? 혹시 박지현 선수가 해외 진출할 거라는 것을 예견하고 박지현 선수에게 자신감 주려고 삼 점 쏘라고 지시한 겁니까? 이 날과 구 일 경기의 차이점은 삼 점이 안 들어가고 들어가고, 그리고 당시 임근배 감독은 항의를 하지 않고 하상윤 감독은 항의를 하고, 그러니까 플옵 삼 차전 때는 기사 한 줄 안 쓰다가 이번에는 기사에 변명 기사까지 내놓고 뭐 그런 거죠. 하상윤 감독이 하나부터 열까지 마음에 안 들지만 항의한 것은 처음으로 마음에 드는 부분이었습니다. 경기 끝나고 위성우의 장면, 사과하는 모습으로 보이십니까? 제가 보기에는 아니, 야, 뭐 그런 거 가지고 그래 그러는 것처럼 보이는데요. 팀에 대한 예의가 아니었다고요? 구 일 경기보다 플레이오프 삼 차전이 더 심각한 비매너였다고 보는데 그건 예의 있는 행동이었나요? 왜요? 항의 안 하면 상관없고 항의하니까 미안했다고 한마디 하면 끝인 거죠? 위성우의 비매너 행동은 한둘이 아닌데요. 작전 타임에 욕을 한 거나
내가 오늘 뭐 말하고 그랬어? 아, 씨발. 아, 정신 좀 차려!
선수에게 돌았다는 헤드빙빙 손짓이나 선수들에게 못한다고 자존감 깎는 소리나 너무 많습니다. 그런데 제가 정말 학을 뗀 장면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육일 정말 잊을 수 없는 그날입니다. 이주연 선수와 키아나가 큰 부상을 당해 시즌 아웃이 되었던 그 경기입니다. 일 쿼터 이주연 선수가 리바운드를 하다가 무릎이 뒤틀리면서 인대 파열이 되었는데요. 이주연 선수는 고통의 비명을 지르고 있었고 팬들은 안타까워하며 숨죽이고 있던 그때 위성우는 아랑곳하지 않고 박지현 선수에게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습니다.
백 번 양보해서 박지현 선수에게 지시할 말이 있었다고 칩시다. 그러면 보통 불러서 이렇게 저렇게 지시하면 되는 일 아닙니까? 그렇게 조용한 체육관에 가뜩이나 체육관도 작아서 더 잘 들리는 마당에 상대팀 선수가 큰 부상을 당해서 울부짖고 있든 말든 고래고래 소리 질렀어야 했습니까? 당시 티비 중계에는 그 소리가 들어가지 않아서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현장에서는 소리가 쩌렁쩌렁 울릴 정도였습니다.
빨리 나가야지! 왜 안 나가냐고!
저런 사람이 프로팀의 감독이라고? 이기기만 하면 상대팀의 선수가 부상을 당하든 말든 다 필요 없고 매너도 필요 없고 그냥 이기면 장땡이라고요? 이기기만 하면 다 용서됩니까? 우리은행 팬분들 이거 맞습니까? 이기고 우승하니까 그냥 다 좋은 겁니까? 그게 맞습니까? 간혹 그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? 사회적 물의를 일으킨 선수가 경기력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라는 헛소리 하면서 뻔뻔하게 다시 등장하는 경우 말입니다. 아니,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거나 범법 행위를 했으면 그에 합당한 처벌과 제재를 받아야 마땅하지 왜 경기력으로 면죄부를 줍니까? 실력이 좋으면 어떤 짓을 해도 괜찮습니까? 경우가 다르긴 해도 경기력이 뛰어나면 비매너 행위를 일삼아도 괜찮습니까? 선수, 감독, 구단, 연맹, 그리고 팬들까지 자성의 목소리가 좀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? 이상 황금키키였습니다.